네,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기자회견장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네, 이제 박 대통령 회견이 시작될 텐데요. 직접 집권 삼 년 차의 국정 구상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천십오 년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 국민 여러분 가족 모두의 행복과 평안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지난 한 해를 돌이켜보면 국내외적으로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모든 것을 극복하고 청량의 새해를 맞이하였습니다. 그동안 국민 여러분께서 흔들림 없이 묵묵히 지지해 주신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신뢰를 보내주시고 지켜봐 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일들로 사회를 어지럽혔던 일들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해결 방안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이번 문건 파동으로 국민 여러분께 허탈함을 드린 데 대해 마음이 무겁고 송구스럽습니다. 나라를 위해 헌신과 봉사를 해야 할 위치에 있는 공직자들이 개인의 영달을 위해 기강을 무너뜨린 일은 어떤 말로도 용서할 수 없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동안 사실의 진위 여부를 파악조차 하지 않은 허위 문건들이 유출되어서 많은 혼란을 가중시켜 왔습니다. 진실이 아닌 것으로 사회를 어지럽히는 일은 자라나는 세대를 위해서나 올바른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나 결코 되풀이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대통령에 취임한 후에 오직 국민 여러분과 대한민국의 앞날만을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앞으로도 남은 임기 동안 국민과 나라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쳐 나갈 것입니다. 공직자들이 나라와 국민을 혼란에 빠뜨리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공직기강을 바로잡아 나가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서 경제를 살리는 데 힘을 모아야 합니다. 올해는 광복 칠십 주년이 되는 우리 국민들에게 매우 의미 있는 해입니다. 국정 삼 년 차에 전국 단위의 선거가 없는 해로 경제 활력을 되찾고 국가 혁신을 위해 국력을 결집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정부는 이러한 기회를 잘 살려서 국민 여러분과 함께 희망의 이천십오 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최근 세계 경제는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대전환기에 놓여 있고 각국의 경쟁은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 경제의 도약과 정체의 갈림길에서 과거부터 누적되어 온 잘못된 제도와 관행을 근본적으로 바꿔서 우리 경제의 체질을 혁신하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갖추지 못한다면 세계 속에서 경쟁에 뒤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러한 도전과 위기에 어떻게 대응하느냐는 단지 지금 우리 세대만의 문제가 아니라 미래 세대의 생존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저는 이런 도전을 극복하기 위해 작년에 경제혁신 삼 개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방만한 공공부문과 시장의 잘못된 제도와 관행을 바로잡아 기초가 튼튼한 경제를 만들고 창조경제를 통해 우리 경제를 역동적인 혁신 경제로 탈바꿈시키며 성장의 과실이 국민들께 골고루 돌아가도록 내수 수출 균형 경제를 만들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계획이 차질 없이 추진되면 우리 경제는 잠재 성장률 사 퍼센트대, 고용률 칠십 퍼센트, 국민소득 사만 달러로 나아가는 경제로 바뀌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작년은 삼 개년 계획 일 년 차로 핵심 과제들을 중점 추진한 결과 우리 경제 성장률이 사 년 만에 세계 성장률을 앞지른 것으로 추정되고 고용도 십이 년 만에 오십만 명대의 신규 일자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세계적인 경기 침체 속에서도 수출액과 무역 흑자, 무역 규모가 사상 최대를 기록하는 트리플 크라운을 이 년 연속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성과에도 불구하고 아직 경기 회복의 온기가 국민 여러분의 실생활까지 고루 퍼져나가지 못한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이런 어려움들을 반드시 해결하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겪는 이런 어려움들이 우리 경제의 구조적 문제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렵고 힘들더라도 구조 개혁을 통해 근본적인 처방을 해야만 우리의 미래 세대에게 건강한 대한민국을 물려줄 수 있습니다. 이것을 하려는 것이 지이십 성장 전략 중 일 위로 평가된 경제혁신 삼 개년 계획입니다.
올해는 이 계획에 따라 예산을 편성한 첫 해인 만큼 작년에 닦아놓은 제도적 틀을 바탕으로 본격 추진하겠습니다. 첫째로 공공, 노동, 금융, 교육 등 사 대 부문을 중심으로 구조 개혁에 박차를 가해서 기초가 튼튼한 경제를 만들겠습니다. 이 사 대 부문은 우리 경제사회의 핵심 분야이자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기둥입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우리 경제사회의 비효율성과 경쟁력 저하의 근본 원인으로 작동함으로써 국민들의 불신을 초래해왔습니다. 우선 공공기관 이 단계 정상화를 추진해서 다른 부문 개혁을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공공부문 개혁은 모든 개혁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해 공공기관 스스로 각고의 노력을 통해 이십사조 원의 부채를 줄이고 향후 오 년간 일조 원의 복리 후생비를 절감하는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앞으로 이 단계 공공기관 성-, 정상화를 추진해서 환경 변화에 따라 불필요해지거나 중복된 기능은 과감히 통폐합해서 핵심 역량 위주로 기능을 재편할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이 성과를 내면 공공부문의 생산성과 효율성이 높아져서 가장 저렴하고 효율적으로 국민들께 공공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공무원 연금도 반드시 개혁해야 합니다. 작년에 이조 오천억 원의 적자를 국민 혈세로 보존했는데 올해는 삼조 원, 십 년 후에는 십조 원으로 적자 규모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대로 방치를 하면 사백삼십사조 원, 국민 일 인당 구백사십오만 원이나 되는 엄청난 빚을 다음 세대에 떠넘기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국가를 위해 밤낮 없이 헌신해온 공무원들께서 나라의 기초를 만들어 왔다는데 누구도 이 일을 제기하지 않습니다. 힘드시겠지만 조금씩, 조금씩 양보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정년 연장과 임금 피크제 도입 등 사기 진작책을 보완해서 여야가 합의한 사월까지는 꼭 처리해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또한 상생의 노동시장 구조개혁을 추진해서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를 이루겠습니다. 노동시장 개혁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인 생존 전략입니다. 비정규직 차별화로 대표되는 고질적인 노동시장의 이중구조를 해소하지 않고서는 질 좋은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는 어렵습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 노사정 대표들께서 노동시장 구조개혁의 원칙과 방향에 대해 합의하였는데 우리나라도 네덜란드나 덴마크와 같은 사회적 대타협을 타협을 할 수 있다는 희망의 씨앗을 보았습니다. 노동시장이 개선되면 우리의 미래 세대인 청년들이 더 좋은 일자리를 가지게 될 것이며 국가 경쟁력도 높아질 것입니다. 노와 사는 상생의 정신을 바탕으로 삼월까지는 반드시 노동시장 구조개혁 종합대책을 도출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금융도 이제는 경제성장을 이끄는 분야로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담보나 보증 위주의 낡은 보신주의 관행부터 타파해야 합니다. 현장의 기술력이나 상생, 상, 성장 가능성을 평가해서 자금을 공급하는 이런 창의적 금융, 금융인이 우대를 받는 문화를 만들겠습니다. 금융 규제도 전례가 없는 수준으로 혁파해야 합니다. 액티브 엑스와 같은 이런 낡은 규제에 안주한 결과 국내 소비자의 해외 직구는 폭발적으로 느는데 해외 소비자의 국내 역직구는 걸음마 수준입니다. 외국만큼 쉽게 결제할 수 있도록 규제를 완화해서 역직구가 활성화되면 이것도 수출 못지않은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국가의 백년 대계를 위해 교육개혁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선 입시 위주의 교육에서 벗어나 학생들의 꿈과 끼를 살려주는 자유학기제를 더욱 확산해 나가겠습니다. 공공기관부터 솔선해서 학생들에게 기회를 제공해 주기 바랍니다. 소득 연계형 반값 등록금을, 등록금을 약속드린 대로 올해 완성해서 경제적 어려움으로 대학 교육을 포기하는 학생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산업 수요에 맞는 현장 중심 교육으로 전환하기 위해 스위스 도제식 직업학교를 시범 운영하고 취업을 전제로 기업과 계약한 전문대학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학벌이나 스펙이 아닌 능력으로 평가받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금년부터는 국가 직무능력 표준을 기반으로 하는 채용을 공공기관부터 선도적으로 대폭 확대해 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경제혁신의 두 번째 실천 전략은 경제의 역동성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선 창조 경제를 전국, 전 산업으로 확산시켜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창조 경제의 주역인 중소 벤처기업을 적극 육성 지원하기 위해서 대기업과의 일 대일 전담 지원 체계를 갖춘 창조경제혁신센터를 상반기까지 전국 열일곱 개 시도에 모두 개소해서 금융, 법률, 사업 컨설팅 등 원스톱 지원 체계를 갖춰 나가겠습니다. 특히 지역 특화 산업과 연계해서 지역 경제를 이끌어가는 허브로 키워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제조업 혁신 삼 점 영 전략을 본격 추진하겠습니다. 스마트 공장 확산 등 공정 혁신과 사물 인터넷, 쓰리디 프린팅, 빅데이터 등 핵심 기술 개발을 통해서 새로운 미래 성장 동력을 만들고 우수한 젊은 인재들이 모여드는 제조업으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기후변화 위기를 새로운 기회로 활용하기 위해 에너지 신산업을 적극 육성하겠습니다. 전기차와 제로 에너지 빌딩, 친환경 에너지 타운 등 온실, 온실가스를 감축하면서도 새로운 성장의 돌파구를 확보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의 경제 영토도 나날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최근 구 년 동안, 최대 구 년 동안 지지부진했던 협상을 상대국 정상들과 기존의 틀을 벗어난 창조적 방식으로 수차례 협의를 한 결과 중국, 캐나다, 베트남 등 오 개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에프티에이 시장 규모가 전 세계 지디피의 칠십삼 퍼센트 이상으로 확대되면서 우리 기업들은 가격 경쟁력에서 우위를 가지고 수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정부의 에프티에이 활용 지원책도 가시화되면서 많은 중소기업들이 신규 계약을 따내는 등 에프티에이 체결국으로서의 수출 증가율이 평균 수출 증가율의 두 배가 넘습니다. 정부는 에프티에이가 계속해서 우리 기업 수출 확대에 탄탄한 버팀목이 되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농업도 쌀 관세화, 에프티에이 등을 위기가 아닌 새로운 기회로 활용하도록 미래 성장 산업, 수출 산업화 전략을 추진할 것입니다. 세종 창조마을 출범을 계기로 스마트팜을 본격적으로 보급하고 농촌, 관광, 유통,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도 아이씨티 표준 모델을 개발해서 활용한다면 농업의 육 차 산업화도 앞당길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농업 분야가 에프티에이를 발판 삼아서 중국, 동남아를 넘어 할랄 시장까지도 진출할 수 있는 수출 산업으로 키워나가겠습니다. 의료 서비스도 우리의 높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미래 성장 동력 수출 산업으로 육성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창조 경제에 끊임없이 새로운 동력을 제공하는 핵심 컨텐츠이자 새로운 경제 영토를 개척하는 첨병은 바로 문화입니다. 지금 세계는 문화로 새로운 산업을 창출하고 문화 산업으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면서 문화 영토를 구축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세계가 문화 영토, 디지털 영토를 확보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는 현 시점에 이 기회를 놓치면 우리는 미래 성장 동력을 잃게 되고 다음 세대의 먹거리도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정부는 창조 문화가 이끄는 미래 신성장 동력을 만들어 우리의 미래를 확보해 나갈 것입니다. 먼저 적극적인 지원과 육성으로 무형의 자산을 가치화시켜 문화 콘텐츠 산업을 창조 경제의 주역으로 키워 나가겠습니다. 거기에 우리의 장점인 또 강점인 디지털 파워가 결합되면 전 세계 디지털 소비 시장의 흐름을 바꾸는 신 디지털 문화 산업을 일으킬 수 있을 것입니다. 문화 콘텐츠와 디지털 문화가 만나는 지점에 공급과 수요가 유기적으로 순환하는 새로운 플랫폼을 구축한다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새로운 시장도 개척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문화를 통해 미래 시장을 개척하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얻어 국제사회의 문화 강국이 되도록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경제혁신의 세 번째 실천 전략은 내수 확대를 통해 우리 경제를 내수와 수출이 균형을 이루는 경제로 만드는 것입니다. 우선 내수 부진과 저성장의 근본 원인으로 작용해온 고질적인 규제를 개혁하는 것이 가장 시급한 과제입니다. 규제 개혁은 경제의 중심을 정부에서 민간으로 옮기는 핵심입니다. 작년에는 범정부적 역량을 결집해서 전년보다 세 배 많은 약 삼천 건의 규제를 개선하였고, 연말에는 규제 단두대 방식을 적용해서 오랫동안 풀리지 않았던 규제들을 전격 해결하였습니다.
우수 창업자에 대해서 연대 보증을 면제해서 아이디어와 기술력을 갖춘 젊은이들이 두려움 없이 창업에 나설 수, 나설 수 있게 되었고, 먹는 샘물 제조 공장에 탄산수 생산시설을 허용해서 새로운 탄산수 시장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올해 이 단계 규제 개혁을 성공적으로 추진하고, 추진하고 나면 기업과 외국인 투자자들은 더욱 자유롭게 투자할 수 있게 되고 일자리도 많이 늘어서 경제 회복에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소비 심리를 살려내고 내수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부동산 시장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동안 부동산 시장을 올가매던 과도한 규제들을 바로잡은 결과 지난해 주택 거래량이 팔 년 만에 최대치에 달하는 등 부동산 시장이 조금씩 회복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정부는 규제 혁파, 저렴한 토지 공급, 과감한 금융세제 지원 등을 통해서 민간 장기 임대주택 공급을 대폭 늘려 주거비 인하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단기 변동금리 주택담보대출을 장기 고정금리로 전환하여 가계의 부담을 덜어드리고 이를 내수 진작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국민들의 의료비 부담을 줄이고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한 노력도 지속해 나갈 것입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암, 심뇌질환 및 희귀난치성 등 사 대 중증 질환에 대한 진료비 부담과 상급 병실료, 선택 진료비, 간병비 부담을 지속적으로 낮추겠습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는 맞춤형 급여 체계로 개편해서 더 많은 분들에게 더 충실한 지원을 해드리면서 소득이 늘어나도 의료, 주거 등 필요한 지원은 계속 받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칠십 년 전 우리 민족 모두는 하나된 마음으로 조국의 독립을 위해 투쟁하였고 함께 광복을 맞이했습니다. 광복을 기다리던 그때의 간절함으로 이제 분단 칠십 년을 마감하고 우리의 소원인 통일을 이루기 위한 길에 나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숱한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국민들의 저력을 바탕으로 조국의 가-, 광복을 이루었습니다. 이제 국민들의 그 힘이 한반도의 통일을 이룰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올해 광복 칠십 주년을 맞아 통일준비위원회를 중심으로 통일의 비전과 방향에 대해 국민과 마음과 뜻을 모으고 범국민적, 초당적 합의를 이루어내서 평화 통일을 위한 확고한 토대를 마련할 것입니다. 북한은 더 이상 주저하지 말고 대화에 응해야 합니다. 이산가족 문제의 근본적 해결부터 북한 주민의 삶의 질 향상과 민족 동질성 회복 작업 등에 남북한이 서로 머리를 맞대고 논의해서 함께 통일의 문을 열어가기를 바랍니다. 정부는 앞으로 남북관계 발전과 평화통일의 기반 구축을 위해 민간 차원의 지원과 협력을 통해서 실질적인 대화와 협력의 통로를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특히 이산가족 문제는 생존해 계신 분들의 연세를 고려할 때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이번 설을 전후로 이산가족 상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북한이 열린 마음으로 응해 줄 것을 기대합니다. 또한 올해 광복절 칠십 주년을 기념하는 여러 가지 공동 행사를 남북이 함께 만들어가기를 바랍니다. 튼튼한 안보는 평화통일의 기본 토대입니다. 정부는 한미동맹을 굳건히 유지하면서 한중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내실화하고 국교 정상화 오십 주년을 맞는 일본과의 새로운 관계를 모색하면서 한러 관계의 안정적 발전을 기해 나갈 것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북한 비핵화와 남북관계 개선의 선순환을 도모해 나갈 것입니다. 올해는 남과 북이 함께 평화롭고 자유로이 왕래하고 유라시아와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기를 희망합니다. 분단의 역사를 마감하고 한반도의 평화 통일을 이루기 위한 길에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육이오 전쟁 직후 세계 최빈국 중 하나였던 우리가 세계 십 위권의 경제 규모를 가진 나라로 발돋움했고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전쟁을 치르지 않고 중화학공업을 성공시킨 나라가 되었습니다. 세계 최초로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주는 나라로 발전하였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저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앞에 놓여있는 어떠한 어려운 문제도 극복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집권 삼 년 차를 맞이하면서 그동안을 돌아보면 저는 국가 경제를 살리고 국민들의 삶이 나아지도록 하기 위해 한순간도 마음 놓고 쉰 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직 국민 여러분의 기대에 못 미친 것들이 있어 안타깝습니다. 이제 경제혁신 삼 개년 계획을 국민 여러분과 힘을 합해 성공적으로 이루어내서 그 결실을 국민 여러분께 안겨드리고 싶은 것이 저의 소망입니다. 그것을 이루기 위해 청와대도 새롭게 조직 개편을 하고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자세로 국민 눈높이에 맞는 정책을 추진하고 국민과 소통해 나갈 것입니다. 앞으로 정부와 청와대가 국민들에게 희망을 안겨드리고 신뢰받을 수 있도록 거듭나는 노력을 해 나갈 것입니다. 저는 국가에 대한 저의 마지막 봉사의 기회를 앞으로 삼십 년 우리 경제의 번영을 이루는 기초를 닦고 평화 통일을 이루는 데 모두 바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모두 힘을 모아서 대한민국이 재도약하는 희망의 이천십오 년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대통령께서 국민들께 신년 구상을 발표하셨습니다.